아, 이엔티제이입니다. 물론 이제 어, 백평이죠, 결국. <laughs> 근데 제 엠비티아이가 이엔티제이에이이기 때문에 좀 폭넓은 거를 좀 다루기 위해서 어, 채널 이름을 바꿨죠. 자, 그나저나 오늘 수요 시위뿐만 아니라 어, 거의 대부분의 모든 집회에서 그런데, 아, 오늘 수요 집회에서는 진짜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황당한 일이. 아, 이 경찰이 예전에도 이 종로경찰서는 제가 몇 번 수사를 받으려고 어, 간 적이 있어요. 그때, 그때는 이제 태극기 모독부대랑 그때 또 충돌이 있어가지고 한번 또 간 적이 있죠. 근데 그때도 그 이, 일하는 방식이 좀 굉장히 편향적이더라고요. 어, 예를 들면은 이제 진술조서를 작성하는데 내가 예라고 이, 얘기를 하면 아니오라고 쓰고, 아니오라고 대답하면 네라고 쓰고, 이런 지랄 하더라고요. 담당 형사가. 오늘 그런 일이 그거보다 더 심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 수요 시위 열면은 그 바로 맞은편에 막 시끄럽게 떠들어대면서 집회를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법적으로 따지면은 걔네들 주장하는 게 자기네는 방해하는 게 아니다. 자기네는 그냥 옆에서 합법적으로 집회를 할 뿐이다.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근데 말이 그렇지, 어, 이 보통 집회 신고를 저도 여러 번 해봤거든요. 해보면, 어, 담당 그 정보과에서 내려와요. 내려와가지고 이제 어떤 집회 하느냐, 어디서 하느냐 다 물어봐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한다 그러면은, 아, 바로 옆에 그 반대 성향의 그 집, 단체가 집회를 하니까 거기는 피하는 게 좋겠다. 그러면서 장소를 조율을 해요. 그러면서 약간 거리를 두게끔 해주더라고. 그 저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집회를 할 때 그 세종문화회관 거기 계단 있잖아요. 거기 계단은 항상 계단에 전세 낸 애들 있잖아요. 태극기 모독부대. 나는 거기서 한, 한 오십 미터, 한 백 미터? 좀 떨어진 현대해상 앞에만 그 집회를 하도록 이렇게 권장을 하더라고요. 그랬던 사람들이 오늘, 오늘도 역시, 오늘도 역시 저쪽 맞은편에서는 진짜 막 혐오와 조롱, 그리고 이 사실과 맞지 않은 그런 피켓을 들고 막 엄청나게 이제 막 예를 들면 뭐 매춘부네, 뭐 장교랑은 뭐 얼마네 얼마네, 뭐 성매매를 했네, 뭐 매춘부네, 이런 피켓을 들고 막 계속 이 집회를 향해서, 수요 시위를 향해서 막 고함도 지르고 막, 어?
시끄럽게 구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명백하게 집회 방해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쪽을 제지를 해야 되는데, 내가 그래서 빡쳐가지고, 아, 지난주에 내가 이 사람들을 딱 찍어서 뭐라 하면은 또 명예훼손이네, 모욕이네, 이런 식으로 또 이제 형사 고발이나 고소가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일본, 일본군 위안부 성노예제 이 피해자 문제, 분명히 조선 처녀들이랑 아낙네를, 어, 일본군에게 공급하는 그런 일을 했, 한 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제 그 조선 처녀들, 조선 여성들을 일본군에게 성노예로 공급하는 업자를 뭐라고 하죠? 성매매업자, 인신매매업자, 포주. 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일본 성매매업자, 포주들, 어, 수요 시위 집회 방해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이제 썼어요. 어, 우리가 수요 시위에서 뭔가를 막 주장을 할 때 꼭 눈에 보이는 사람한테 하는 말이 아니죠. 저 바다 건너 멀리에 있는 일본을 상대로 우리가 어, 공식적인 사죄, 법적 책임을 어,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바다 건너에 있는 그 전쟁 성범죄자를 겨냥해서 이제 어, 총망라해가지고 어, 현지에서도 소녀상 막 철거하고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어, 수요 시위가 전 세계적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어, 방해하지 마라, 공격하지 마라 이제 썼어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웃기는 게 이 수요 시위에 참여한 좀 일본 여자처럼 생긴 여자가 오더라고. 그러더니 이제 집회에 참여를 하네. 내가 이렇게 태극기 딱 들고 이제 약간 상대방이 좀 되게 그 내가 쓴 걸 보면은 어, 좀 할 말을, 이, 할 말을, 할 말을 못 할 거야. 왜냐면, 어, 일본, 얘네가 주장하는 게, 어, 뭐 성노예제 피해자들이 뭐 매춘부다 그런 주장을 하거든요. 그럼 나는 그래? 그러면은 중간에 어쨌든 일본 그 성매매 업자랑 매춘업자, 뭐 인신매매 업자, 포주가 있었겠네. 근데 그 새끼들이 이제 소녀상 공격한, 공격하는 거 아니냐, 이런 취지로 이제 피켓을 들고 있었지. 그게, 그거를 수요 시위 참여하던 어떤 여자가 경찰한테 꼰지르는 거야. 그래서 나를 내보내라. 그렇게 경찰한테 꼰지르네? 경찰이 나한테 오더라고. 나보고 빠지래. 그래서 내가 왜? 왜요? 그래서 그랬지. 그랬더니 이 수요 시위에 참여한 사람이 내가 이 집회에 있는 거를 원하지 않는다 그렇게 하는 거였어. 내가 누가 그러는데 그랬더니 나중에 알려준대. 일단 나오래. 그래서 내가 뭐 때문에 그러느냐? 그랬더니 내가 들고 있는 피켓이 문제라 이거야. 그래서 보여줬지. 이거 봐. 야, 이, 이거 지금 수요 시위 이거 일본군 성노예제 그 피해자의 인권이라든가 역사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 이 집회를 열고 있고, 거기 부합하는 어? 일본 전쟁 성범죄자들 있을 거 아니냐. 성매매업자들, 포주들, 그 사람들 비난하는 게 뭐 잘못됐나 했더니 아무 말 못하더라고. 그러더니 딱 얘네가 이제 그러더니 그 팀장이 딱 이제 할 말 없잖아. 내가 뭐 거기 현장에 있는 사람을 뭐 타겟 잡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할 말 없으니까 돌아가더라고. 내가 그것까지 다 계산했거든요. 법을 전공했는데 내가 내 팔에 발에 족쇄 채우겠습니까? 뭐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할 말이 없지. 근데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정복과 개새끼들이 내가 보기엔 종로경찰서 같아. 어, 한 삼, 내가 그 피켓을 딱 들고 있으니까 그거를 딱 보더니 어디에 막 전화를 하더라고. 전화해가지고 한참 통화하더라고. 그러더니, 그러더니 이 수요 시위 참여한 그 일본 여자처럼 생긴 여자가 이 현장 경찰 팀장한테 막 손가락질을 하고, 그러니까 팀장이 바로 나한테 와서 그러는 거야. 하지만 어, 그들의 시도는 어, 저의 모든 계산에 다 있었기 때문에 어, 성공하지 못했죠. 어, 이거 형사 고사 고발이 안 돼요. 고소 고발하면 어, 어, 무고죄로 이제 대응하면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됐어요. 근데 이제 이게 그 참 그런 게, 이 종로 경찰서, 아마 서울 시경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거기는 종로 경찰서 관할이 맞아요. 어, 내가 조금이라도 딱 이렇게 반응을 하니까 바로 공격이 들어온다는 사실. 어, 경, 제가 옛날에도 그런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 어, 민주, 그 문재인 정권 때, 어, 이 검찰의 수사 지휘권으로부터 경찰을 독립시킨다. 네, 그때 좀 약간 그래도 되나 그런 방송을 많이 했어요. 내가 항상 엄청나게 앞, 앞서가기 때문에 그때 내가 그랬거든. 왜냐면 나는, 어, 대학교 다닐 때 경찰, 경찰청인가? 하여튼 그쪽 장학금 받으면서 다녔던 사람이기 때문에 경찰을 정말 잘 알아요. 나는 경찰로, 경찰청으로부터 장학금 받으면서 대학교 다녔거든. 물론 항상 다닌 건 아니고 몇 번, 몇 번 받은 거예요, 그냥. 몇 번 받았는데, 몇 학기. 그러면서 다녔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나 경찰은 너무 잘 알아. 경찰이 수사를 독립할 그런 양심도 안, 어, 안, 안 되고 능력도 안 되고 그런 건 나 너무나 잘 알거든 나는. 근데 무슨 검찰로부터 수사 지휘하에서 벗어나게 해준다는 게 나는 그게 너무 이상하더라고. 아니나 다를까 경찰 하는 짓 보세요. 얘네들은 양아치 집단이에요. 얘네들은 내가 옛날에 그, 그 노동부 관련해서 투쟁을 할 때에도 좀 안 하, 뭐 하면은 그냥 바로 난 검찰에다가 형사 고소를 했거든. 나는 그냥 아예 노동부에서 안 끝나고 그냥 아예 노동부에서 다루면 다루다가 아 이거 뭔가 좀 어, 뇌물 처먹고 그런 것 같다 싶으면은 그냥 바로 검찰에다 찔러 넣었어요. 저는 아예 그냥 옛날부터. 아씨, 모기 새끼 잡았다. 경찰은요, 나는 왜 경찰을 수사지휘권에서 벗어나게 했는지 이해는 해. 근데 경찰은 그런 존, 집단이 아니에요. 지금은 아예 이제는 경찰은 이제 말 고삐가 풀린, 풀린 이제 들개가 되어버려서 들개. 아, 전 경찰은 들개, 경찰의 조직은 들개와 정권에 충성하는 어, 충견, 사냥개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나머지 이제 뭐 민생, 민생 관련된 강력범죄 이런 거에 대해서는 또 잡는 거 있지만 약간 조금이라도 정치적인 성향이 들어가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경찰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거예요. 일반 서민 관련된 뭐 범죄, 강력범죄 이런 것도 잡, 잡기도 해. 정치성만 없으면 일을 제대로 하긴 해요. 항상은 아니고 한 오십 퍼센트 확률로. 나머지는 그냥 귀찮아서 그냥 묻어버리거나 하고. 근데 정치적인 성향 조금만 들어가면 완전히 우리가 알던 경찰이 아니에요. 내가, 내가 그래서 오늘은 아마 그 경찰이 딱 판단했을 때 <laughs> 뭐라고 할 말이 없, 없잖아, 나한테. 내가 뭐 이 집회에 부합하는 그런 피켓을 들고 있고, 물론 좀 센 걸 들고 있, 있긴 했지. 어, 세게 들고 있긴 해서 어떻게 보면은 또 그 여성 참여자 입장에서는 약간 좀 기분이 틀린 말은 아닌데 기분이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가 이제 그건 오늘 하루 쓰고 그냥 버려, 빡에서 버렸거든요. 다시는 이제 그런 문구를 사용하지는 않긴 하겠지만 틀린 말은 아닌데 또 여성분들이 또 기분이 나쁠 수 있긴 하겠더라고. 아, 오늘 제가 직접 또, 어, 이 경찰의 편파적인 그런, 어, 행동을 보면서, 어, 이 얘기는 또 꼭 영상으로 남기고 싶다 싶어서, 어, 예, 짧게, 어, 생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